그때 레포트 잘 쓰셨어요?
아, 네. 덕분에 고마웠어요.
네, 네. 나중에 커피 한 잔 마실래요?
네? 왜요?
친해지고 싶어서요. 이름이 뭐예요?
아란이요. 신아란.
저는 유진이에요. 김유진.
<laughs> 여자 이름 같다.
<laughs> 아, 놀리지 마요. 자주 듣는 말이긴 해요.
근데 말 걸어서 깜짝 놀랐어요.
그래요? 우리 알잖아요. 잘 알지는 못하지만.
그러니까요. 잘 모르니까.
아까도 말했지만 친해지고 싶어서요.
왜요?
그건 나중에 말해줄게요.
아, 아침부터 난리야.
열두 시거든? 이제 좀 일어나지.
아유, 그러니까 왜 난 벌써 일어나 있냐고. 수업 시간 십 분 전까지 맨날 누워있던 놈이.
야, 그런 게 다 있다. 아, 어제 여기서 자는 게 아니었는데. 됐다. 야, 나 간다.
아, 쟤 뭐야?
안녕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 힘들었어?
음, 약간?
어? 말 놨네?
어, <laughs> 그렇네.
너무 빨리 편해진 거 아니야?
아니요. 다시 존댓말 쓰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산다니까 왜 네가 샀어?
나중에 밥 얻어먹으려고.
벌써 다음이야?
응. 금요일마다 나랑 조금씩 친해지면 좋잖아.
나쁘지 않지?
다행이네.
아니, 뭐가 그렇게 좋아?
그냥 다.
아휴, 미친. 이거나 봐라.
음, 괜찮네.
야, 근데 다음에는 이 배우 못 쓴다니까.
그럼 새로 구해야지.
아니, 우리가 연기력이 필요한 장르도 아니고 일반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. 새로운 얼굴이 필요하단 말이지. 아니, 작가로서 주위 마음에 드는 페이스 없어?
어? 글쎄.
에휴, 여튼 다음 달엔 좀 더 제대로 찍자.
그래. 우리 처음 말 놨던 날 기억해?
안녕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날 너 수업 들어올 때는 아직 존댓말이었는데. 몇 살이에요?
구사요.
어? 나도 구사인데. 친구네.
그러네요. 친구네.
말 놔요.
천천히 놓을게요. 아직은
어색해서?
조금?
그날 함께 걸었을 때 그때 갑자기 놨잖아. 그럼 우리 이제 친해진 건가? 근데 그것보다 더 욕심이 나서. 현준아!
응?
나 얘 진짜 좋아하나 봐.
미친.
설렘. 그게 나 때문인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심장이 뛰었어. 혹시 나 때문일까 봐.
야, 불 끈다!